하신 거죠? 자, 이 문제는 답만 내는 데는 실제로 몇 초 안 걸려요. 많은 학생들이 이제 이 부등식을 실제로 풀어가지고 x의 범위를 구한 다음에 해결하려고 했을 것 같아. 뭐 완전 제곱식을 쓰든 근의 공식을 쓰든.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모범 답안스러운 건 나중에 이따가 다시 하기로 하고 나랑 일단 답부터 한번 내보자. 니네 이런 부등식을 해결할 때 우리가 함수를 해결하는 연습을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많이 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쟤는 아래로 볼록이잖아. 그지? 딱 봐도 대칭축이 지금 얼마입니까? 이 엔이잖아. 그리고 얘가 지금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우리가 숫자 대입을 할 때 x 대신에 뭐부터 해볼까? 가장 쉬운 게 뭐 영 이런 거 아닙니까? 영 넣으니까 바로 마이너스 n 나오잖아. 그럼 영을 넣어서 마이너스 n이 나오는데 n이 자연수니까 결국은 뭐가 나온다는 거야? 영을 넣었을 때 음, 음의 값이 나온다는 거지. 그러니까 영을 넣었을 때는 음수로 찍힌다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볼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삼 엔 플러스 일 나오지. 얘 영보다 크잖아. 끝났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이 이런 데 있다는 거지. 넣어서 양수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끝났잖아. 왜? 지금 영하고 요 마지막 정수의 중점이 이 엔인 걸 보니까 여기는 사 엔이라는 거지. 그, 이 하나 오른쪽에 있는 건 당연히 값이 양수일 텐데 뭐 확인해 볼 필요도 없어. 물론 사 엔 플러스 일이지만 그게 궁금한 게 아니라 영을 넣었을 때 음수, 이를 넣었을 때 음수, 이를 넣었을 때, 이를 넣었을 때 음수부터 마지막으로 사 엔을 넣었을 때까지 음수니까 여기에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야? 영, 일, 이, 삼, 사부터 사 엔까지니까 사 엔 플러스 일 개가 되는 거고 에이엔은 사 엔 플러스 일이지. 그죠? 지금부터 오 초 안에 마무리 못하면 진짜 어, 공부 안 한 거죠. 여기다 넣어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 되고 마이너스 피엔인데 이게 수렴 안 돼요. 이거 백만 번 한 거야. 백만 번. 루트 안에 이 차 있고 일 차 빼는 거. 얘네들이 수렴하려면 반드시 이 최고차가 같아야 돼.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그럼 여기가 최고차항이 얼마입니까? 사 엔 제곱에 루트 씌우니까 이 엔이잖아. 그러니까 수렴하려면 p는 뭐일 수밖에 없어? 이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죠? 그리고 이거를 물론 이제 분수꼴로 만들어서 하라고 교과서에 나오지만 우리는 그냥 완전 제곱으로 때려버리잖아. 그쵸? 그래서 루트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 엔 플러스 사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뭐, 뭐 십육분의 일 어쩌고저쩌고 이런 게 나오는데 이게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뒤에 상수 빼는 건 의미가 없다고 얘기를 했죠. 루트 안에서. 그럼 이렇게 될 거고 제곱에다 루트 씌우면 없어지고 그럼 앞에 게 이 엔 플러스 사분의 일이고 뒤에서 이 엔 빼니까 얼마 나옵니까? 사분의 일 나오니까 Q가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피큐 곱해서 백을 곱하니까 답은 오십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답을 내는 데는 실제로 몇 초 안 걸린다고.
자, 이제 우리가 문제를 다 풀었기 때문에 그럼 교과서적으로 모범답안스럽게 어, 이제 요 부등식을 풀어서 해결하는 거는 한 판 지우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모범답안. 지금 얘를 풀 때 이제 근의 공식을 써도 돼. 그리고 완전 제곱을 이용해도 되는데 그냥 완전 제곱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요걸 가지고 완전 제곱을 들어가려면 뒤에 뭐가 필요합니까? 뒤에 뭐 사 엔 제곱이 있으면 되겠죠? 그럼 다시 사 엔 제곱 빼야 되잖아. 그리고 마이너스 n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앞에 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완전 제곱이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엔의 제곱이고 넘어가니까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 되겠지. 당연히 얘는 뭐 n이 자연수니까 양수인 거 보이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 엔은 뭐하고 뭐 사이냐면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하고 이쪽에는 마이너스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 올 거고, 그쵸? 그래서 x는 범위가 나왔죠. 어떻게 됩니까? 이 엔 플러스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 될 거고 이쪽엔 어떻게 됩니까? 이 엔 마이너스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 범위 사이에 있는 우리는 정수 x의 개수를 찾으려고 하니까 당연히 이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 대략 어떤 수인지를 알아야 되잖아. 대략 어떤 놈인지를 알아야 되잖아. 그럼 생각해봐. 아, 쟤 어떤 놈이지? 그러면 이런 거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 사 엔 제곱, 루트 사 엔 제곱 얼마야? 이 엔이지, 이 엔. 이 엔. 그죠? 왜 잘 안 써져? 이 엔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여기다 쓰자. 이 엔은 루트 사 엔 제곱이잖아. 요렇게. 그쵸? 그럼 얘네보다 하나 키운 거, 일 큰 거. 이 엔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됩니까? 루트 어, 이 엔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사 엔 제곱 플러스 사 엔 플러스 일이네. 그러니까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라, 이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라는 거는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지. 그러니까 요 사이에 들어가는 애지 얘는. 아, 그렇구나. 여기다 한번 써보니까 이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라는 수는 대략 여기다 쓸까? 루트 사 엔 제곱 플러스 n이라는 수는 이 엔보다는 크고 이 엔 플러스 일보다는 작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결국 이 엔이 자연수고 이 엔 플러스 일도 자연수기 때문에 얘는 그냥 뭐 이 엔 점 얼마 얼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럼 얘가 이 엔 점 얼마 얼마야? 얘가 이 엔 점 얼마 얼마야? 거기다 이 엔을 더했어. 그러니까 이쪽은 뭐가 되는 거야? 사 엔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될 거고. 그거보다 작대, x가. 그지? 그리고 x는 얘보다 큰데 얘가 방금 뭐라 그랬냐면 이 엔 점 엑스엑스 이런 애라 그랬어. 그럼 이 엔에서 이 엔보다 조금 큰 놈을 뺐기 때문에 조금 큰 놈을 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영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는 요거랑 요거 사이에 있는 거는 x가 뭐부터 됩니까? 영부터 될 거 아니야. 일, 이부터 사 엔까지니까 총 개수가 사 엔 플러스 일이고 얘가 뭐다? 에이엔이다. 요렇게 하는 게 이제 모범 답안이라고. 요렇게. 근데 아마 요것도 못한 사람들도 좀 있었을 거야. 그죠? 자, 그래서 함수로 해석해서 바로 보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함수로 해석해서 했으면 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문제를 쉽게 해결했을 거다. 뭐 이런 의견. 됐죠? 이해 가죠?